다이소인데 살림에 도움이 되는 꿀템 바로 소개합니다. 스틸 주방걸이입니다. 이렇게 열 개의 후크가 달린 걸이로 주방 상부장에 이렇게 끼울 수 있습니다. 이 후크에 컵 손잡이를 끼워 걸어둘 수도 있고 컵뿐만 아니라 손잡이가 달린 텀블러까지 걸어두기 좋습니다. 더불어 다양한 주방 도구를 걸어 거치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앞쪽에는 위쪽에 힘을 받아 무거운 것도 잘 걸리는데 뒤쪽에는 무거운 걸 걸으면 이렇게 축 늘어집니다. 이 점 참고해주세요. 신축 걸이식 병솔입니다. 이 병솔은 손잡이가 이렇게 늘어나는 병솔입니다. 일반 텀블러를 세척할 때는 괜찮지만 물병같이 기다란 통을 세척할 경우 이렇게 손잡이를 늘려 안쪽까지 힘주어 세척할 수 있습니다. 더불어 여기 솔 부분도 안쪽은 스펀지라 거품이 풍성하고 바깥면은 거친 재질로 커피 자국이나 얼룩 등을 세척하기 좋습니다. 충전식 거품 전동기입니다. 헤드가 총 두 가지로 교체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먼저 거품기를 끼우면 계란 두 개 정도를 손쉽게 풀 수 있습니다. 더불어 이렇게 유연하게 살짝 돌아가 그릇에 닿아도 충격이 흡수됩니다. 계란은 처음에 꾸덕해 일 단계로는 힘이 좀 부족해 보이는데 이 단계나 삼 단계로는 충분히 잘 풀립니다. 근데 나중에는 삼 단계가 너무 튈 정도로 강력해 이 단계가 적당해 보입니다. 이 이중헤드로 교체하면 우유와 같은 액체류를 사용하기 좋습니다. 이 역시 삼 단계는 너무 튈 정도로 강해 이 단계로 쓱 돌리면 이렇게 거품이 풍성해 카페라떼 먹기도 좋습니다. 당연히 건전지를 끼워 사용하는 줄 알았는데 C타입 충전식 제품이었습니다.